반갑습니다. 자유거입니다. 한 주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금요일 오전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오전 장전에 여러분들한테, 시청자분들한테 아이비전 웍스하고 옵티코어 눌러줄 때, 옵티코어 눌러줄 때, 눌러줄 때 이렇게 좀 해서 밑골은 좀 달렸습니다. 단기 매물이 있기 때문에 단타로 대응을 해주는 부분이고, 아이비전 웍스는 어떻게 됐어요? 오일선, 십일선 지지. 야, 근데 한참 걸렸어. 제가 종목인데 추, 예, 추적을 못했어. 라이브 방송하고 또, 또 다른 볼일 보느라고. 그때 이렇게 좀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다음 주에도 한번 눌러줄 때야. 이제 한번 눌러줘야 돼요. 눌러줄 때, 눌러줄 겁니다. 그냥 눌러줄 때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점이 어딘지 저점 확인을 하셔야 돼. 무조건 눌러준다고 덥석 사고 이러시면 안 돼. 눌러주고 더 이상 안 빠지는 자리, 그리고 지켜주고 상승이 나오는 자리, 그런 자리가 매수 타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두 종목. 오늘 전화가 왔는데 치과 원장님한테 알테오젠 오늘 십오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다고. 또 자, 이거 이 종목은 계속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죠. 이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 앞으로는 어느 구독자분도 문의가 들어왔죠. 알테오젠 그냥 홀딩 하세요. 홀딩. 연말까지는 홀딩, 올, 올, <laughs> 올 겨울까지는 홀딩. 일단은 상승이 나오니까. 자, 여기서 이제는 추가 상승이 나오는지 이제 사십만 원을 지켜줘야겠죠. 사십만 원은 지켜주면은, 지켜주고서 버텨주고 올라간다면 또 계속 올릴 수 있는 소지가 나오기 때문에 좀 무거운 종목이라도 한번 다음 주 또 한번 좀 잘 좀 보시고, 디에스단석 또 오늘 한번 급등 십육 퍼센트대가 나왔습니다. 제가 좀 언급한 종목들은 자, 오일선 매매라고 얘기하잖아요. 오일선 매매. 근데 오일선 요만큼 벌어져 있어. 근데 그 다음날 또 한번 눌러줘. 눌러주고 오일선 쪽에서 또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 단기 십사만 원 정도 가면은 얻어맞을 수가 있다. 얻어맞을 수 있고, 또 요 자리에 가서 어떤 모양으로 연출이 되느냐에 따라서 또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항상 오일선 매매가 돼야 돼. 이런 종목들은 오일선 매매, 오일선이 무너지면은 조정, 깊이 조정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한번 추적을 해서 지켜주고서 올리면은 좀 많이 오른다. 지켜줘야 된다. 대신에 자, 그 부분을 꼭 기억을 해두시고, 오늘 오전에 라이브 방송 때 샤페론 좀 세게 나왔어요. 생각보다 한번 여기서 상승 나오고 또 한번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이런 모양이다 그랬으면은 한번 조정을 줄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고, 이제 오천이백 원에 저항이 좀 걸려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하지만 멀리 봤을 때는 멀리 봤을 때는 좀 더 여력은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오일선 지켜주는 자리가 확실하게 있어야 된다. 우위로 올라올 때는 단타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오늘 뭐야, 라이브 방송 때 참여하신 분들 중에서 매수했던 분들은 올라갈 때는 단타 자리야, 단타 자리. 그 부분을 꼭 기억을 하시면서 매매에 임하셔야 됩니다. 오늘 수강생 여러분들도 그렇고 여러분들 산일전기 또 한번 지금 삼 일 연장 지금 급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삼 일 연장 이렇게 급등 좀 세게 움직이죠. 자, 분차트도 마찬가지. 아직은 좀 여력이 있어요. 아직은 여력이 있지만은 육만 사천 원 벽에 좀 걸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한번 좀 잘 대응을 하시고, 일봉상으로는 단기 고점에 좀 와 있습니다. 또 하나 둘 셋 많이 올랐게 오늘 급등이 좀 나왔기 때문에 조금 이격이 조정 벌어져서 조정을 줄 수 있는 소지도 있으니까 육만 사천 원을 언저리로 해서 뚫고 올라갈 수도 있고 한번 맞고서 또 내려올 수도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홀딩하신 분들은 한번 좀 잘 대응을 하고, 오늘 상한가 나왔던 종목이 삼부토건, 삼부토건이 오늘 상한가. 요거는 저는 방송 끝나고 늦게 보는 바람에 요 부분에서 좀 잡아서 좀 상한가는 가고 있는데, 한번 아직은 뭐 큰 수익은 아닌데 내일, 다음 주 월요일 한번 노려보려고 상한가 냄새는 좀 났었죠. 삼부토건. 그리고 다음 주 여러분들이 좀 봐야 되는 종목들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이에요. 한화시스템. 지금 양봉이 하나 둘 셋 나왔어. 매물에는 딱 걸렸습니다. 조정을 한번 주겠죠. 조정을 줄 때 한번 좀 추적을 다음 주에 월요일, 화요일 한번 이틀 정도는 추적을 한번 해보시면은 조정을 어떻게 월요일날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화요일날 또 눌러주느냐, 한번 지지가 나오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느냐, 그 부분이 나올 수 있으니까 한화 시스템 요 종목 한번 좀 보시고, 이차전지에서는 에코프로머티 제가 항상 얘기해주는 요런 부분 지켜주고서 아직은 십이만 원의 저항이 좀 있습니다. 이십일선 좀 딱 회복을 좀 확실하게 회복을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조정을 줄 수도 있지만은 앞으로는 다음 주에서는 월요일 화요일 한번 좀 추적을 이십일선을 뚫어주고 지켜주는 모양이 나왔을 때는 매수 포지션이에요. 매수 포지션. 일단 요 부분 트럼프 대통령이 돼가지고 이차전지, 반도체, 수출업, 관세 이런 부분 때문에 조금 악재가 될 수 있는 소지는 있어요. 하지만은 또 멀리 봤을 때는 지금 뭐 이렇게 높은 자리도 아니고 바닥에서 지켜주는 자리를 계속 좀 지켜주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 이렇게 좀 보고, 단타 종목으로는 하이드로리튬, 단타 종목은 하이드로리튬 좀 바닥권에서 좀 올라오는 부분 조금 더 세기 때문에 분차트를 보고서 분차트를 보고 아직은 좀 한번 여력은 더 있어요. 단타거리는 한번 나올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확실하게 올라갈 때는 단타 눌러줄 때 추적을 해서 한번 좀 보시고, 하이드로 리튬이 오른다 그러면은 리튬 포어스가 이 등 말이야. 바로 같이 항상 움직여요. 이 두 종목은 항상 같이 움직여. 그러니까 이 부분 좀 보시고, 필에너지라는 종목인데 여러분들은 이 부분은 공부, 주린이 분들은 공부 차원으로 이십일선, 육십일선을 지켜주고 있어요 지금. 하지만 저항은 백이십일선에 저항이 걸려 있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라 그러면은 박스권이라 그랬죠. 여기서부터 얘가 백이십 선을 뚫어주면은 앞으로는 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생기는 부분이야. 하지만 이십일선, 육십일선 강력한 지지선이 무너져 이러면은 또 한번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또 한번 추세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공부 차원으로 한번 좀 보시기 바랍니다. 티사이언티픽 가상화폐 관련주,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가상화폐 관련주들, 그리고 우주항공, 테슬라 관련주들 좀 한번 뜬다 그랬죠. 이 부분은 요렇게 이틀 전에 요렇게 양봉 나왔을 때 한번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그 다음날 한번 눌러주고, 그리고 오늘 한번 상승이 딱 좀 세게 좀 나왔어요.
천 원짜리들은 너무 위아래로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단기 매물에 좀 와 있습니다. 단기 매물에 와 있기 때문에 단타로 한번 이제는 내일 한번 다음날 월요일날 빠지는 것 같아. 오늘 종가가 깨지는 것 같아. 그러면 조정을 줄 수가 눌러 많이 좀 빠질 수가 있어요. 이 천 원짜리들은. 그렇기 때문에 엄밀히 따지면은 천이백오십 원 정도가 깨지면은 다시 천이백 원 쪽으로 내려올 수가 있으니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제가 언급한 종목도 하루 이틀 지켜주고 올란다 그러면 단타거리예요. 단타거리. 무조건 매수해서 오른다고 해서 마냥 갖고 가면 안 돼. 올라가다가 다시 상승이 멈추고 하락이 되는 것 같았으면 제가 언급한 종목이라도 던져줘야 돼. 해서 수익을 챙겨주는 걸로 가야지. 제가 영상에서 언급했다고 해서 오른다고 해서 매수했는데 좀 올라. 오르다 오르고 계속 뭐 홀, 계속 오르면 홀딩이지만은 올랐다가 무너지기 시작하는데도 계속 홀딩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제 종목이라도. 그냥 언급한 종목은 그냥 여러분들 공부 차원으로, 그리고 공부를 해서 지지가 확실하게 나오고 상승 패턴이 나오는 자리에서만 매수, 이런 걸 좀 공부 차원으로 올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그냥 어떤 신뢰를 가지고 딱 매수해서 빠지든 오르든 그냥 마냥 홀딩하고만 있으면은 안 된다. 아시겠죠? 또 한 가지 마지막 종목으로 제네섬, 제너셈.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지금 협력 업체인데 요 부분은 이십선, 육십일선 저항은 좀 있어요. 저항은 좀 멀리 매물은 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조정을 줄 때 다음 주 다시 한번 이십일선, 육십일선 지지 정도가 나오는지를 좀 하루 이틀 다음 주는 추적을 해서 한번 보시면은 이런 종목들은 짧게라도 단타거리라도 좀 나오는 부분이고 상승이 좀 세게 나와준다 그러면은 조금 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자리매김은 돼 있어요. 이제는 팔천 원이 무너지면 안 되겠죠. 팔천 원이 무너지면은 또 한번 빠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항상 꼭 기억을 해서 내가 매수, 매도, 손절 이런 부분을 꼭 기억을 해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비에이치아이, 야, 요 종목은 오일선, 십일선 지지만 되면은 홀딩이라 그랬어요. 지지만 되면은 만 이천 원만 지켜주면 앞으로도 홀딩이야. 그럼 그 얘기는 눌러줬을 때 만 이천 원 쪽으로 내려갈 때는 매수 관점이요. 매, 만 이천 원이 무너지면은 더 빠지니까는 매도 관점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요 부분이 보고 자, 지금 영상 댓글에 한 번씩 강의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영상 댓글에다 일일이 좀 답글을 못 드려드리니까 영상 우측 상단에 브이아이피 문의 전화번호가, 사무실 폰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지금 올해까지, 올해는 뭐 강의 뭐 계획은 없어요. 지금 일 기, 이 기 회원님들, 지금 일 기 회원님들은 이제 졸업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너무들 다 잘해서 이제 잘하시는 분들 유튜브들 하라고 제가 <laughs> 말씀을 좀 농담식으로도 반농담식으로도 하는데 웬만한 주식 유튜브들보다 더 잘해. 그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일기 회원님 그 특히 매매 마크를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 게 여러분들도 매매 패턴을 좀 보면서 공부 차원으로 올리지만은 제가 보기에도 너무들 잘해. 웬만한 주식 유튜브들 단타쟁이들보다도 더 수익률이 더 높아. 그냥 그 부분에서는 아주 훌륭합니다. 일단 선생이 좋으니까 또 잘 가리키니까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연말이지만은 이제 뿌듯한 그런 부분이 좀 많습니다. 우측 상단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지금 계획은 없지만은 일단 문의는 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산일전기. 제가 계속 영상에서도 산일전기 말씀을 드렸죠. 요때부터 말씀드렸죠. 요때부터, 요때부터 말씀을 이렇게 드렸는데 계속 집중을 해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좀 단타를 쳐대면서 매수, 매도, 매수, 어, 매도. 자, 요 부분은 조금 매도가, 첫 번째 매도가 좀 빨랐어요. 매물 소화를 시키고 슈팅이 나오면은 삼 분이면 삼 분, 오 분이면 오 분 동안은 한번 홀딩을 좀 해봐야지. 첫 번째 매도는 좀 빨랐다. 두 번째 매도부터는 뭐 정상적이다. 이렇게 좀 보고, 대덕전자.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종목을 다 찾아서 이런 식으로들 매매들 하는 거야, 지금. 어? 너무들 잘해. 엘케이 삼양, 그림자님, 매수, 분할 매도 이렇게 보고, 위지웍 스튜디오. 자, 매수, 양봉이 하나, 둘, 셋 나오면은 매도. 다시 기다렸다가 쭉 빠져서 바닥권에서 이렇게 바닥에서 매수. 올렸다가 앞전 매물 걸리고 눌렀다가 이십선 살아있는 상태에서 급등 나오니까는 매도.
케이씨티 시작하면서 뜨니까는 바로 매수. 이건 보고 있었단 얘기야. 이 종목을 보고 있었단 얘기거든. 그러니까 벌써 전날 골라놨단 얘기야. 그죠? 골라낸 얘기야. 그러니까 딱 노리고 있다가 상승 나오니까 바로 쫓아. 그리고 또 한번 양, 양, 매수, 그리고 윗꼬리가 하나 둘 셋 달릴 때 매도. 또 쭉 빠졌을 때 이십일선에서 매수, 옆으로 횡보할 때 매도. 종목들도 진짜 잘 고르는 것 같아. 셀루메드. 이건 지금 본인들이 다 골라내는 겁니다. 종목. 제가 일기 회원님들한테는 종목 얘기를 좀 안 해. 여러분들이 이제 다 마스터를 했기 때문에. 자, 매수 매수 셀루메드 오늘 한 팔 퍼센트대 뜬 것 같죠? 매수 매수 매수, 그리고 올라가면서 분할 매도. 팔 퍼센트대야 이게. 이 양봉 하나가 팔 퍼센트대예요. 산일전기. 산일전기들이 많이 했네. 자, 매수 매도 매수 분할 매도, 다시 눌렀을 때 매수 매도, 여기 매수 매도 한 거네. 그리고 쭉 빠졌을 때 매수. 자, 중요한 게 이런 거야. 눌렀을 때 한번 매수했는데 아이고 더 빠지는 것 같아. 바로 매도. 그리고 다시 쭉 빠질 때 매수 매도 분할 매수, 또 한번 올라갈 때 매수 매수, 고점에서 매도. 진짜들 좀 잘했습니다. 너무들 잘했어. 자, 이제 일기 회원님들은 졸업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기 회원님들도 지금 매매 마크 올라와서 좀 잘하고 계시는데 어저께인가 영상에도 올렸죠. 이기 회원님들 이제 매매 마크를 너무들 또 좀 몇 분이서 이제 두각을 나타내는 분들이 계셔. 이기 회원님들 중에서도. 자, 아무튼 열심히 일반 회원님들, 구독자님들, 멤버십 회원님들도 화이팅들을 하고 공부를 하고, 제가 이렇게 매매 마크 올렸을 때, 아, 다른 회원들은 요런 자리에서 매수하고, 아, 주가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건 여러분들이 좀 공부 차원으로 올려드리는 거니까 어떤 뭐 자랑은 아닙니다. 뭐 자랑해도 되죠. 그만큼 제가 잘 가르쳤기 때문에 자랑을 해도 되는데, 또 그 부분을 좀 잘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주도 화이팅들 하시고 돈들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